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엔젤 종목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유엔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엔젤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보면은 국내외 유무선 통신사업자 등에게 통신 서비스 핵심만 솔루션, 그리고 사물 인터넷 솔루션 및 부가 서비스 솔루션을 공급하는 소프트웨어 전문 개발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 러닝, 유아교육 사업과 사물 인터넷, 5G 네트워크, 몰입형 체험형 서비스, 그리고 특수통신망, 그러니까 국가재난통신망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어쨌든 이런 쪽으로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토모키즈 등 유아교육 어플리케이션도 좀 출시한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해당 종목 인공지능, 네이버 초거대 AI, 이런 쪽 공개되면서 그 등락을 좀 이어갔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요. 바드 이런 쪽 인공지능 관련해서 등락을 좀 강하게 움직임을 가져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우선 해당 종목 실적 좀 한번 살펴보면요. 2020년도 매출액 271억, 그리고 2021년도에는 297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작년에 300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12억, 그리고 2021년도에는 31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다만 작년에 8억으로 나오면서 영업이익이 감소를 좀 했습니다. 네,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12억 원의 적자, 2021년도에는 146억 원의 흑자 전환을 했고요. 작년에 22억 원으로 해서 실적이 다소 순이익도 좀 감소를 한 모습입니다. 1분기 실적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요. 적자를 좀 보였던 상황인데, 전반적으로 기본 베이스는 한 270억에서 300억 내외 정도, 이 정도로 매출 사이즈가 좀 되고 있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12억에서 30억 요 정도 수준을 꼭 유지하는 기업입니다. 실적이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돼서 그런 기업은 아니고요. 적정하게 실적은 좀 정체는 됐지만 이 구간 안에서 테마 순환이 되면서 강한 흐름을 좀 이어가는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뭐 3년 연속 적자 뭐 진행하고 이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뭐 걱정할 재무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13%대 낮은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유볼 같은 경우는 820%대 이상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 네, 매수 매도 반복이 됐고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29만 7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네, 외국인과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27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은 크게 의미 없습니다. 네, 외국인과 개인의 수급 공방이 주로 이뤄지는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유엔젤 주가 상한가 달성해서 2023년도 2월 7일 날 일단은 나왔던 뉴스고요. 챗 GPT로 해서 경쟁인 챗봇 바드 뭐 이런 쪽 출시한다라는 부분에 관련 수혜주로 좀 엮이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갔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때 이후에 한번 시세 분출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평균으로 회귀를 했는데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은 상황에서 다시 한번 거래 대금이 좀 증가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뉴스를 보면은 AI 인공지능 재료도 살아있지만 뭐 이 부분 때문에 아까 사업 내용에 교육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뭐 다른 교육주들도 전반적으로 좀 많이 상승 흐름, 강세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런 영향에 일부 좀 동참을 하면서 유엔젤도 마찬가지로 급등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재료는 계속 붙어주고 있고요. 네, AI 관련해서도 여전히 재료 모멘텀 유효하기 때문에 이제 쉴 만큼 쉬었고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또 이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네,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월봉상 보시면은요, 네, 뭐 지루한 박스 밴드 레인지 안에서 엄청나게 등락을 이어갔었습니다. 상승과 하락을, 네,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 박스 레인지 안에 갇혀있는 주가 흐름이었는데요. 네, 올해 뭐 상반기 때 한번 AI 관련주로 해서 박스 상단을 돌파하려고 했지만 저항을 받고 주가 다시 평균으로 회귀를 했고 다시 박스 하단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네, 그리고 지금 몸통 중간이죠. 박스 중간 밴드 장기평선 저항 이 구간에서 일단은 지지가 나왔고 다시 한번 거래 대금이 증가되면서 다시 상승 흐름을 좀 모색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봉상 보시면은 역배열 구간에서 시세 분출 나왔고요. 거래대금 증가되면서 돌파 이후에 단기간에 7,600원, 2,000원대에서 3,000원대에서 단기간에 7,600원까지 상승 흐름이 나왔다가 다시 쌍봉을 좀 만들고 주가가 계단식으로 하락을 했었는데, 해당 중요 라인, 지지 라인에서 1차적으로 하방 경직성을 좀 나타냈고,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직전 고점을 좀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킬러 문항 배제 뭐 이런 쪽, 교육 관련해서도 재료가 좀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흐름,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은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차 매수는요, 지금 5,000원 전후 정도에서 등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그냥 러프하게 5,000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1차 5,000원 전후, 그리고 2차 매수는요, 네, 4,400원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네, 1차 목표가는요, 네, 6,000원에서 네, 6,500원 러프하게 좀 잡겠습니다. 네, 이 정도 구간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은요, 네, 1차 매수 가격은 네, 5,000원, 네, 전후 말씀을 드리겠고, 2차 매수 가격은요, 4,400원, 네, 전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은요, 6,000원에서 6,500원, 네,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긴호흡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1차 매수하고요. 네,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다고 하면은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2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요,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유엔젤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 매크로 상황에 따라서 매매 시점 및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다소 아쉬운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장 상황, 수급 상황이 변해서 말씀드렸던 목표가보다도 월등히 추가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시장 상황에 맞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수익률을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려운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간혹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더 많은 추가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제가 매일 오전 8시 반부터요. 장마감 3시 반까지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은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당일 중요 시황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대응과 장중 당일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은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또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사진으로 직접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주시면서 소통하면서 즐겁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수익 인증을 해주면서 서로 힘이 되면서 그렇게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어려운 시장 함께 대응하면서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대응하고 하는 그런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 당일 주도주로 또 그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당일 한 종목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아무튼 이렇게 매일 즐겁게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함께 매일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방은 인원이 좀 꽉 차면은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참여하셔서 힘든 하루 속에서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